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 37페이지입니다. 교과서 37페이지. 네, 37페이지 한번 공부해 봅시다. 집중해서 해보세요. In a region near the Middle East called the Fertile Crescent. 지역 어디 근처에? 자, 중동 근처의 지역에서, 자, 중동 근처의 지역인데요. Called the Fertile Crescent. 비옥한 초승달이라고 불리우는 중동 근처의 지역에서는, 여러분들 교과서의 36페이지에 지도 그림 있잖아요. 거기에 Fertile Crescent라고 해서 약간 초승달 모양으로 보기에는 조금 많이 굽어진, 그죠? 그런 모양이 보이시죠? 네, 그곳이 찾아보니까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발달한 지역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곳의 이제 명칭이 Fertile Crescent, 뭐 별칭 정도 될까요? 그래서 비옥한 초승달이라고 불리우는 중동 근처의 지역에서는 the earliest known wheat, 가장 최초로 알려진 밀이 was domesticated, 네, 재배되고 길러졌습니다. In about 언제요? BCE, Before Common Era거든요. 자, Common Era라고 하면 서기죠, 서기. 그래서 이제 보통 해고요. 예전에 제가 영어 처음 배울 때는 BC라고 했던 것 같아요. BCAD라고 해서 약간 신을 중심으로 해서 그런 세기를 나눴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제 많이 그런 부분들, 성차별적인 부분들 아니면 종교 관련된 그런 단어들 많이 바뀌고 있잖아요. 그래서 BC로 바뀐 것 같아요. 기원전 8500년경에 최초로 알려진 밀이 재배되고 길러졌습니다. 자, 동사 형태를 보면요. domesticate라고 하면 재배하다죠. grow라고 하면 기르다죠. 그런데 여기서는 수동태로 쓰여서 was domesticated, 수동태, was grown, 수동태죠. 재배되고 길러졌습니다. 자, domesticate라는 단어는 인간이 사용하려고, 인간이 먹으려고, 아니면 인간의 어떤 이용을 위해서, 인간이 이용하기 위해서 어떤 동물을 사육하거나 아니면 식물을 기르거나 하는 단어가 domesticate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곡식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재배하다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여기서는 동의어 개념이 되는 거죠. domesticate나 grow가 약간 뉘앙스가 좀 달라서 두 번 쓰는 건데 우리말로 해석하니까 좀 왜 두 번 썼지? 싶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야생에서 길러지던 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기원전 8500년경에 사람이 먹으려고 이렇게 심은 거니까 domesticate라는 단어를 썼겠죠. It spread west to Greece and Germany. 자, 그것은 최초의 밀이죠. 네.
Spread, 퍼져 나갔습니다. 자, spread 여기서 과거형을 쓰인 건데요. Spread는 spread, spread, spread. 과거형, 현재형, 과거형, 과거 분사형이 다 똑같죠? 네, 불규칙 동사입니다. 자, 여기서는 과거형이고요. 과거형, spread. 네. 퍼져나갔습니다. 서쪽으로요. 서쪽으로 to Greece. 어디까지? 그리스랑 독일로 over a period of about 2,000 years. 약 2000년의 기간에 걸쳐서, 약 2000년의 기간을 쭉 걸쳐서 서쪽으로는 그리스와 Germany까지 퍼져나갔대요. China and Southeast Asia, 중국과 동남아시아는, 자, 동남아시아라고 우리는 말하는데 그 영어권에서는 남동아시아 이렇게 부르잖아요. 네, 약간 그 동서남북을 가리키는 순서가 조금씩 다르죠. 그래서 남동아시아, 동남아시아. 자, China와 동남아시아는 seem to 뭐뭐인 것으로 보인다. Have been the center, 중심지였던 걸로 보입니다. Of the cultivation of rice about 7000 BCE. 기원전 약 7000년 경에는 쌀 재배의 중심지였던 것으로 보여요. 어디랑 어디 가요? 중국과 동남아시아 가요. 지금도 그런가요? 자, 그런데 seem to have been. 자, seem은 시제가 뭐예요? 현재 시제죠. 그죠? 보인다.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To be가 아니라 to have been이에요. 해석 선생님이 방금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중심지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뭐뭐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To have pp가 뭐야? 자, to have pp란, 자, to have pp는 본동사보다 한 시제 앞선 시제를 말합니다. 한 시제 앞선 시제. 자, 본동사보다 한 시제 앞선 시제를 가리킨다. 그럼 본동사가 현재라면 현재보다 한 시제 앞선 시제는 뭐예요? 현재라면 to부정사의 시제는 과거가 된다는 얘기겠죠. 예문 한번 볼까요?
The place seemed to be the center of the cultivation of rice. 자, 그 장소는 seems 뭐뭇으로 보입니다. 현재라고요. To be, to 부정사 플러스 원형이 왔죠? 그냥 to 플러스 원형으로 썼다면 본동사의 시제와 같은 거예요. 현재라는 거죠. 그래서 해석해보면 그곳은 쌀 재배의 중심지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딱 보니까 쌀을 엄청나게 재배하고 있는 거야. 그치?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생각할 수 있어? This place seems to be the center of the cultivation of rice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야. 중심지인 것도 지금이고 그래 보이는 것도 지금이야. 그런데 The place seemed to have been a center of the cultivation of rice 라고 말한다면 역사적으로 뭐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지금은 아니야. 그치? 근데 예전에, 자, 생각하는 건 지금이에요. 그래 보입니다. 그런데 예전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라는 거죠. 현재 시제니까 to have pp가 쓰였다는 얘기는 이 본동사보다 한 시제 앞선 시제니까 과거에. 그래서 해석이 어떻게 돼요? 그곳은 쌀 재배의 중심지였던 것 같습니다. 이죠? 과거. 근데 같았다가 아니라 같다, 이건 현재고요. 중심지였던 것만 과거인 겁니다. 네, 넘어갈게요. Moreover, corn was first grown in Central America about 8000 BCE. 자, moreover, 게다가, 자, 동의어 in addition 써놓으면 되겠죠. 게다가 corn was first grown. 자, 밀 얘기했었잖아요. First wheat 얘기하다가요. 자, 옥수수도 first grown, 처음으로 재배되었습니다. 중앙아메리카에서는 언제? 기원전 8000년경에는 이제 corn도 처음으로 재배가 되었어요. 중앙아메리카에서. Modern people would probably not even recognize the earliest strains of the rice and corn. 자, 현대적인 사람들은, 현대의 사람들은 probably 아마도, probably 아마도 not even recognize 알아차리지 못할 겁니다. 알아보지 못할 거예요. The earliest 최초의 품종, 쌀과 옥수수의 최초의 품종 모양이 다른가 봐요. 그죠? 최초의 품종은 그 생김새도 못 알아볼 거래. 이게 쌀이라고? 이게 옥수수라고? 할 거라고. 하물며 to say nothing of 무엇은 말할 것도 없고 enjoying their taste 그들의 맛을 즐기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지. 모양도 모르는 거 맛이 어떤지는 그죠? 우리가 모르죠.
Of 전치사, 동명사. 네, 맨날 나오는 거. However, 그러나 they are nonetheless the source of our modern cuisine. 자, 그러나 however, 맛도 모르고 우리는 어떻게 생김새도 몰라요. 그렇지만 they are, they는 아마도 이거죠. Rice and corn. The earliest strains of rice and corn을 가리키겠죠. 그러나 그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our modern cuisine, 우리의 현대적인 요리의 원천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우리의 현대적 요리법의 원천입니다. 됐죠? 자, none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뭘 받아요? 앞에 있는 문장. 현대 사람들은 그것의 맛은 말할 필요도 없고 최초의 품종의 모습도 알아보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현대 요리법들의 현대적인 요리들의 원천이 되었겠죠. Farming, 농업은요. 이렇게 농업은, 자, 농업이 조금 키워드니까 네. 농업은 allowed people to settle down instead of moving around all the time. 자, 농업은요. Allow 목적어 to, 목적어로 하여금 to 부정사하게 해주다. 그죠? 목적어로 하여금 to 부정사하도록 허락해 주다. 허락해 주다라고 해석하면 문맥상 어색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냥 목적어로 하여금 to 부정사하도록 해주다 정도죠. 농업은 사람들로 하여금 settle down, 정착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Instead of, 뭐뭐 하는 대신에, of가 전치사 플러스 ing, moving around, 돌아다녀. 맞아요? Chasing their food around였죠. 그들의 먹잇감을 사냥하건 아니면 필요한 그 열매를 따먹건 간에 계속 all the time, 계속해서 all the time, 항상 항상 돌아다녔어야만 했잖아요. 수렵 채집 생활하던 그 사회에서는. 네, 그런 대신에 이제 정착할 수 있게끔 해주었습니다. This new sedentary lifestyle, 이러한 새로운 sedentary 조금 어려운 단어인데요.
자, 한 곳에 머물러 사는 아니면 앉아서 생활하는 이란 단어인데요. 네, 외워두면 좋겠어요. 이렇게 새롭게 새로운 한 곳에 머물러 사는 라이프 스타일은 또 나왔죠. allow 목적어 to, 목적어로 하여금 to 부정사하게 해주다. 사람들로 하여금 develop settlement, 그들의 정착 생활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해주었어요. With 무엇과 함께 higher populations 더 높은 인구. 그러니까 인구, 자, 한두 가족이 모여 살다 보니까 이제 좀 더 많은 인구들이 모여 살게 되고 division of labor 분업이죠. division은 divide의 명사형이잖아요. 얘의 동사형은 그죠? divide 뭐 분할하다, 나누다. 분할하다, 나누다. 얘의 명사형이죠. 그래서 분할, division은 분할, labor가 노동, 일. 그래서 일의 분할, 분업. 자, 그래서 분업이 생겼겠죠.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제 이런 이 일은 얘가 하고 얘 일은 이 일은 얘가 하고, 그죠? 그게 더 훨씬 효율적이니까. 또 trade 뭐가 생겨요? 무역이 생겼고요. 무역, 요거, 요거, 요거. Political structures 정치 기구가 생기고요. 정치 구조들이 생겨나게 되고 writing 기록, 이제 기록하기 시작하죠. And much more 기타 다수, 기타 등등. 뭐가 생긴 거야? 인구 더 많아져, 분업화 생겨, 무역 생겨, 정치 구조가 생겨, 기록하고 기타 등등. 문명이 발생이죠. 그죠? 그래서 이런 모든 변화들과 함께 정착 생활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해 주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